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거 맵 이름이 뭔가요?
점프맵.
그냥 점프맵인가요?
아, 쿠키런.
쿠키런 점프맵이라고
점 1.
0.11.1이고요. 쿠키런 점프맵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야 돌려주세요. 잠시만요.
시야. 뭐야?
옵션에서 제가 한번 자야 되나요? 아닌데 아침에서 못 자는데 밤에 잘 수 있어. 오, 떨어질 뻔했네. 자, 연습판. 이거 못하면 스크립 까라. 라는, 이거 상자에 뭐 있었나요?
상자에요?
네.
상자에 있던 게 아니고 내가 원래 들어갔었는데 원래 있던 거 담아놓은 거예요.
응. 그렇군요.
저번에 설치하고. 아니, 저기.
네? 네네.
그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이거 뭐 간단하죠, 이거는. 못하면 진짜 바보죠. 빨리 오세요, 경화씨.
알겠어요. 됐어요.
왜죠, 갑자기?
뭐 하세요?
<laughs> 네? 네? 무슨 말이죠? 일단은 이거는 좀 길 것 같으니까 지금 1분 33초거든요?
뭐 하세요?
그러니까 5분까지 1편을 찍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돼. 오, 뭐야.
왔어요.
뭐야, 어떻게 온 거죠?
네?
어떻게 왔냐고요?
알았어요.
렉 때문에 늦게, 업데이트 예정 1.3대 미완성. 바로 가는 거. 비켜, 안 보여. 내가 카메라. 그래도 스토리는 연습 모드에 붙어 보는 게 좋음. 여기부터 좋은 게 좋던데요?
여보,
난 쿠키다. 점프도 못하는 쿠키다. 이제 실력을 기르자. 그래서 점프를 잘하려고 여기까지 왔다. 점프를 좀 잘하려면요, 운빨이죠, 그냥. 그쵸?
너무 빨리.
이렇게 죽을 때도 아, 나, 아. 죽어라, 씨. 아! 호호호. 어딘가요? 왜 경아씨가 죽는 소리가 안 나죠?
네? 그러니까요. 아이템 먹었으니 오세요.
네, 주세요, 만나면.
상자에 담아놓을게요.
이 점프맵은 기본이죠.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죠. 응.
카드 타도 되나요?
예?
카트요.
아니, 타지 마세요.
알겠어요.
예, 타지 마.
전
튕겼다, 맵이.
챙겼다고. 아우, 씨.
예.
아우, 아우, 아우. 대박.
안 돼. 렉 쩌나봐.
오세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예, 잠시만 기다리세요.
이분 너무 안 되겠네.
예?
아니에요.
방금 걸었다, 나.
정말, 정말. 돌 하나 깔고 싶다.
거기 돌 하나만 깔아주시겠어요?
알겠어요. 칸인데 깔아놓을게요. 칸이 없네.
두 칸에는 안 깔아주셔도 돼요. 두 칸이 없기 때문에 저 앞에 맨 끝에 있죠? 여기만 깔아주세요. 제 템 주세요, 제 템.
네.
템, 템.
저 상자에 있어요.
템.
거기 있다고요. 그밖에 못 먹었어.
이게 전부 다예요.
예.
하나 챙기고.
타는 거 없는데.
초보 탈출 점프. 자, 이제 마감, 1편 마감해야 돼, 경호씨.
네.
자, 여기까지 이상. 이상.
이상.
이상. 이상 1편이었습니다.
제가.
2편 여기까지 봐주신 시청자분들 정말 감사하고 2편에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대로.
그리고 이거 보신 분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누르고 가시면 좋겠습니다.